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아, 빵집 목사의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마태복음 묵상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왜 악을 그냥 두시는가? 하나님은 왜 악을 그냥 두시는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뚜벅뚜벅 메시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이 말씀을 어제 말씀 못 드렸지만 이 혓바늘이 나서 발음이 정확하지 못한 걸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오늘 비유는 가라지 비유입니다. 아, 이 여러 가지 비유가 나온 것 중에 오늘 두 번째 비유, 가라지의 비유 중에 그 의미가 뭐고 하나님이 담긴 뜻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를 늘 부딪히지요. 그럴 때마다 믿는 백성으로서 과연 이 순간에 하나님 뜻은 무엇인가, 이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삶 속에서 이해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요. 그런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의 질문의 답이 성경에 거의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성경을 찾고 묵상하고 읽고 또 성경 속에서 은혜 받고 또 성경의 바른 의미를 깨닫게 되면 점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런 것이로구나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거기서 새 힘을 얻을 수가 있겠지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가라지의 비유예요. 알곡을 뿌렸는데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장면을, 들-, 장면을 보여주면서 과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불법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냥 불법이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우리에게 영향을 미쳐서 우리에게 삶의 고통을 주고 어렵게 하고 불평등하게 하는 정말 화가 나는 일들이 많아지는 그런 불법한 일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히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 악을 그냥 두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잘못된 세상을 그냥 두십니까? 왜 저 사람을 멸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 평상시에 우리가 궁금했던 질문 아닙니까? 여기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자, 몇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는요, 요 가라지 비유는 무엇에 관한 비유인가를 먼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가라지 비유는 무엇에 관한 비유인가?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본문 볼까요? 예수께서 그, 그들 앞에 또 비유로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이십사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주인은 제 밭에 좋은 씨를 뿌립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주십니다. 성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원수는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갑니다. 악한 마귀는 우리에게 질병을 가져다 주고 저주를 가져다 주고 불신앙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가라지처럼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언제 와서 가자, 가라지를 뿌린다고 했습니까? 사람들이 잘 때 뿌린답니다. 이십오 절에. 잠자는 사람에게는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갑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잠자는 사람, 세상에 취해서 잠자는 사람, 그 마음속에, 그 생각 속에 불신앙을 불어넣고 갑니다. 그래서요, 어떻게 돼요? 의심을 만들고 원망을 만들고 불평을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악한 마귀가 온 줄도 모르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 차리고 깨어서 근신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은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모르더라도 조금만 참고 기다리면 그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세월이 지나면 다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마귀가 뿌리는 그러면 씨앗은 무엇인가? 마귀가 뿌리는 씨앗은 무엇인가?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농부들이 농사를 지을 때 가장 먼저 신경을 쓰는 것은 좋은 씨앗을 고르는 일입니다.
농부가 아무리 땀 흘리고 수고하고 좋은 밭에 씨앗을 뿌렸다 할지라도 종자가 나쁘면 열매도 나쁜 법입니다. 그래서 농부들은 항상 좋은 씨앗을 찾아서 모아두고, 또한 여러분 농촌진흥원 같은 데서는요, 많은 돈을 투자해서 여러 학자들이 시켜서 이 품종 개량을 한다고 합니다. 좋은 씨앗을 찾아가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좋은 열매를 많이 거두려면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좋은 씨앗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행복하고 만족하고 승리하는 인생을 살고요, 이웃을 도와주기 위해서 공부하고 애쓰고 애쓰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잠들어 있을 때 가라지를 덧뿌립니다. 그렇다면 이 가라지는 무엇입니까? 악한 마귀는 은혜대로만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들에게 살그머니 다가와서 우리 마음에 고민하게 만들고 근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속여서 하나님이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보배로운 존재로 여겨주시는 우리의 자신이 참 바보 같고 하찮게 여겨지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악한 마귀의 거짓말에 휘둘리게 되는 거지요. 그래 마음이 아프다 보니 몸도 아프게 되고 모든 일이 엉클어지게 만들어갑니다. 거기하다, 거기다가 한마디로 우리 마음을 삐딱하게 만들어서 불순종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투게 하고 하나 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 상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서로 갈라서게 만들고 마지막에는 자기와 같이 지옥에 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결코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른 믿음을 가지는 것만큼 귀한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 깨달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가슴 속에 뜨거움으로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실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 사랑이 지금도 변함없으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말씀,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씀하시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거룩한 나라라고, 더 나아가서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하십니다.
이 소유라는 말이 헬라로 세귤라, 세르규, 세귤라인데요. 뜻이 뭐냐면 보배, 보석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두고 보시기도 아까운 보석과 같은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를 비하하지 마십시오. 나에게 실망하지 마십시오. 전에는 어땠는지 몰라도 지금 믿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의 목숨과 바꾼 존재들이잖아요. 그래서 십 절에 뭐라 그래요? 너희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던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여러분, 우리 이런 존재예요. 이런 존재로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지금 내 밭은 가라지가, 또한 내 심령, 내 신앙에는 가라지가, 마귀가 작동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마지막 하나 더 볼까요? 세 번째로 주시는 교훈, 그래서 우리는 오래 참아야 합니다. 오래 참아야 한다. 이십구 절 삼십 절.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좀만 기다리랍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답니다. 이끌어 가신답니다. 처음에는 모르지만 조금만 지나면 곡식과 가라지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처음에는 겉모습이 비슷하기 때문에 곡식과 가라지를 구분할 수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처음 믿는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과 구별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옛날 습관들이 그대로 있고요. 옛날에 하던 일이 계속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별로 차이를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점점 시간이 지나서 성숙해지기 전에 아직 모른다고 했는데 지나고 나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성숙히, 성숙해지기 전에는 아직 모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지만 이 세상을 살다 보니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괴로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쓸데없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이 악한 세상을 그냥 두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해 본 적이 없습니까? 또 어떤 때는 하나님 저 사람을 왜 그냥 두십니까? 저렇게 악하게 사는 사람을 그냥 두면 어떻게 이 세상에 사람이 살아계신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떼써본 적이 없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뭐래요? 내버려 둬라. 가라지를 뽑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오직 예수님의 뜻은 한 가지입니다. 그러다 잘못하면 알곡이 뽑힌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가만히 두라는 것입니다.
왜 이 세상에 악이 그냥 있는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안 믿는 사람들을 그냥 둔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해가 돼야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주님의 추수할 때가 되면 마침내 그 가라지는 한 포기도 빠짐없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불못으로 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마귀를 이 세상에 있게 허락하셨습니까? 왜 마귀를 통해서 연단을 주십니까? 마귀의 공격은 우리에게 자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지요. 하나님 앞에 나가게 만듭니다. 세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나아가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요 여러분 마귀 공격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마귀 사탄에 대항해서 항상 깨어 기도해야 되겠지만 고난을 당하더라도 기도하면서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왜 죄악에 빠지고 죄악으로 돌이키지 않습니까? 현대신학자 라인홀드 니버 박사는 현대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도 그것이 심판인지 알지 못한다. 현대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도 그것이 심판인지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현대인들은 심판을 믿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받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암이 심판될 수 있, 심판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고가, 때로는 경제적인 고통이, 때로는 전쟁이, 지진이, 화산 폭발이, 자연재해가, 가뭄이, 홍수가 하나님의 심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심판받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죄악 가운데 그대로 있다가 버림받고 멸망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인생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팔십, 구십 년 살다가 죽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이 오기 전에 그 마지막을 준비하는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지요. 사람이 죽으면 우리는 세상을 떠났다 혹은 돌아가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디로 떠났다는 얘기입니까? 어디로 돌아갔다는 얘기예요? 이 세상을 떠나도 갈 데가 없어서 우왕좌왕하며 방황하다가 지옥에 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부터 하늘나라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 내가 이 세상에서의 운명이 끝날 때 저 천국 가게 하옵소서 하면서 여러분 기도도 해야 되지만 그 처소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선포하고 고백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하루를 또한 그렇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나는 행복해요.
예수님 안에 있기에 나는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해요. 감사로 하루가 마무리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